지금부터 열선감지기 SL0601 제품과 멜로디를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센서에는 앞에 두 단자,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전원이 들어가는 거고, 뒤에 두 단자는 스위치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PCB에 12V ground common NONC라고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LED 센서가 동작하는 작동 유무를 확인하기 위해 LED 밑에 있는 점퍼 핀, 그 위에 릴레이, 그 다음에 감도를 조정하는 감도 볼륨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손님들이 이 제품을 사가서 설치를 할 때 감지가 되면 처음에 울고 또 멈춘다, 또는 계속해서 운다, 감지가 되지 않아도 라고 얘기하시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동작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12V 전원을 인가합니다. 자, 빨간색은 플러스, 검정색은 마이너스 12V가 공급이 될 거고, 공급이 되면은 램프가 들어오는데 이때부터 40초 동안은 이 센서가 동작, 환경을 스스로 인식하는 그런 워밍업 타임이기 때문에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센서가 동작을 하는지 안 하는지, 이게 감지가 되면은 이렇게 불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서 릴레이도 깜빡깜빡 소리가 나죠. 좀 더 정확하기 위해서 40초를 기다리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 두 번째 작동하는 방법, 작동이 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소리, 멜로디가 나오는 것을 체크하겠습니다. 멜로디는 극성이 없습니다. 선이 이렇게 이렇게 바뀌어도, 이렇게 이렇게 바뀌어도 전혀 멜로디는 극성이 없기 때문에 그냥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자, 불이 켜져 있을 때 동작을 해야 됩니다. 근데 불이 꺼질 때 동작하는 거죠. 이것은 센서가 불이 들어왔을 때 동작을 해야 되는데 불이 꺼져 있어도 동작을 한다. 이 이유는 뭐냐면 센서가 이 아까 말씀드린 이 출력을 담당하는 릴레이가 평상시 이 릴레이가 스위치인데, 일종의 스위치인데 이렇게 붙어 있는 겁니다. 붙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알람이 발생하지 않아도 동작을 하는 거죠. 붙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사람이 움직여서 감지가 되면 그때 스위치가 떨어지면서 멈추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쓰고자 하는 것과는 반대적인 거죠. 자, 이럴 경우에는 전원을 다시 죽이고, 전원을 죽이고, 이 빨간 LED 밑에 있는 이 점퍼 핀이 있죠. 점퍼 핀인데 이 점퍼 핀을 이렇게 빼서 보면은 핀이 1, 2, 3 3개가 있는데 앞에 1번과 가운데 2번을 이 캡으로 이렇게 씌워 놓으면은 이것이 쇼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NC, 평상시에 붙어 있다가 감지되면 떨어지는 방식인 거고, 2번과 3번을 이렇게 케이블 씌워 놓으면 평상시에 떨어져 있다가 붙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왜 떨어져 있다 붙으면 안 울어야 되는데 우느냐? 센서에 전원이 공급되지 않았기 때문에. 전원은 공급을 이렇게 하면은 아까 워밍업 타임이라 했죠. 워밍업 타임 동안은 혼자 이렇게 스스로 우는 거고. 자, 멈췄죠. 이 멈춰 있다가 감지가 딱 되면은, 워밍업 타임 스스로 환경을 인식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감지가 돼도 동작을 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됐죠. 이제 이렇게 해서 안 움직이면, 사람이 움직이지 않으면 멜로디도 안 나고, 움직인다 그러면 소리가 나는 거죠. 움직이면 소리가 나는 거고. 근데 테스트를 할 때 이 지금 뚜껑이 없는 상태에서 테스트하는 것과 이 뚜껑을 씌우고 테스트하는 건 엄청 많이 차이가 납니다. 이 뚜껑을 씌워야만 동작이 제대로 되는데, 그 이유는 센서의 이 렌즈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이 센서의 뚜껑을 통해서 테스트를 하셔야만이 정확하게 감지가 되는 겁니다. 자, 불빛이 이게 살짝만 보이게 해놨는데 보이죠? 지금 계속 불 켜져 있는 거죠. 조금만 움직여도, 자, 이렇게 조금만 움직여도 동작, 이렇게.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점퍼 핀을 1, 2번에서 2번, 3번으로 다시 옮겨달라. 이렇게 되면은 멜로디를 쓰시는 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상입니다.